백스윙 할 때 팔에 힘을 빼라고 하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빼야 되냐 이런 분들이 좀 많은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 팔을 뻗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갖고 있을 거고, 그리고 몸이 꼬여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막 펼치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팔의 회전을 하느냐 안 하느냐, 아니면 쭉 펴느냐, 이런 구조를 잘 아시면 뺄 수 있는 이런 상태를 좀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보통 팔을 낮고 길게 빼라고 하고 아크를 길게 유지하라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못 놓치는 거예요. 이거를 버릴 수가 없는 상태고, 팔을 쭉 뻗었을 때 이 내가 느껴지는 이 압박감, 이게 꼬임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잘못해서 엉뚱한 데 힘을 주기도 하죠. 왼팔의 구조를 한번 잘 살펴보면은 힘을 좀 빼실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양팔의 힘을 빼려면 이렇게 팔꿈치를 잘 보시면 이렇게 돌아 있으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죠. 근데 다 양쪽 팔을 바깥으로 외전을 시켰을 때는 어깨 견갑골부터 팔꿈치가 이렇게 내려가서 어깨 힘이 이렇게 내려가요. 그래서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라고 하고, 이렇게 해야지 이게 팔을 쉽게 이렇게 구부리면서 위로 들 수가 있는데, 팔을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모으게 되면 어깨부터 힘이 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듯한 모션을 하기도 합니다. 왼팔은 측면에서 볼 때 이 팔꿈치가 이 틀어진 상태를 유지한 상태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. 양팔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으고, 그럼 팔꿈치 안쪽이 하늘을 보게끔 모아둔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. 그 상태로 손만 딱 붙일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요게 손이 돌아오는데 팔까지 같이 돌아오게끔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잘 신경만 쓰면 요렇게 요렇게 분리를 분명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요걸 요렇게 돌리서, 돌려서 손목의 유연함을 만든 상태여야지 팔의 힘을 전체 뺄 수가 있는 거고, 돌려보세요. 근데 손을 돌리는데 이게 다 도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이 힘을 빼지 못하는 거예요. 팔을 일단 이렇게 두고 이 상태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, 여기서 이 팔 자체가 이렇게 돌아서 어깨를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팔꿈치가 계속 하늘을 본다는 느낌을 최대한 지켜주면서 손만 이렇게 돌려줄 수 있어야, 지금 잘 보시면 팔꿈치가 약간 아래로 가 있는 느낌 나죠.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됐다고 표현하기보다는 힘을 이렇게 이렇게 뺄 수 있는 상태인 거예요. 얘가 돌려 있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뺄 수가 없잖아요, 정면으로. 그러니까 아래로 이렇게 뺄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팔꿈치를 약간 이렇게 힘을 줘서 조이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살짝 위쪽으로 향하도록 하고 손만 이렇게 가볍게 돌려서 그립을 잡아준 상태면 왼쪽 어깨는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가 되죠. 그 상태로 그대로 진행하라고 하는 거고, 이 상태에서 요걸 꺾기 위해서 팔 전체가 다 돌면 보시는 것처럼 어깨가 이렇게 들려 올라가면서 약간 요렇게 팔 전체를 들어 올리는 상태가 되고, 이 상태가 되려면 이렇게 눕혀놓고 옆으로 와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상태죠. 이 상태에서 손만 탁 돌면 팔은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는 상태가 돼요. 그래서 팔꿈치의 힘들은 어깨 밑으로 이렇게 넣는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이렇게 오다가 코킹이 생기더라도 여기서 최대한 회전을 줄이고, 팔 회전을 줄이고, 팔을 뻗어서 이렇게 같이 돌아가려고 밀지 말고 요만큼만 돌릴 때 아직 팔꿈치가 팔꿈치 안쪽에 하늘 보고 있죠. 그 상태로 이런 상태. 그러면 클럽은 약간 위로 이렇게 받쳐주면서 올라가도 팔꿈치는 약간 밑으로 이렇게 처지듯이 들으셔도 돼요. 꾹 하고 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도 이 팔꿈치는 좀 떨어지면서 올리, 들어가고 손끝만 살짝 올리는 느낌. 그래야 이미 떨어져 있는 이 팔의 에너지들을 쉽게 떨어뜨리는 거죠. 이렇게 들으라고 하니까 돌려서 이 상태인 거죠. 이 상태. 이 상태가 아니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면 이거는 내리기가 어려워서 다시 힘을 써야 돼요. 팔꿈치 안쪽이 하늘을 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대로 오다가 여기서 최대한 분리시켜 보세요. 시켜보면 힘을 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팔꿈치가 아래 유지하고 이 상태, 그럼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태죠. 그럼 클럽만 받쳐주고 팔꿈치는 아래로 이렇게 약간 내려놓은 상태에서 몸통으로 돌리면 요건 요런 상태, 요런 상태로 탑에 받쳐놔야 클럽을 온전히, 클럽 무게를 온전히 받치는 상태가 돼요. 그래야 내려오는데 별 힘을 들이지 않고도 쉽게 다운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걸 내려치기가 어렵듯이 팔꿈치가 떨어져 있으면 얘가 내려치기가 훨씬 쉽죠. 그 상태를 탑에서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팔꿈치 안쪽이 그대로 유지되고 요걸 최대한 분리했을 때도 최대한 돌아가지 않게 만들어주면서 몸통으로 꽈주고 거기서 가볍게 떨어뜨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쉽게 다운스윙을 하는 거죠. 팔꿈치가 모인 상태, 그 다음에 그대로 움직여서 아직까지 이렇게 받치고 있는 느낌이셨으면 좋겠고, 그런 상태여야지 클럽을 올리는데 부담이 없어요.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 몸통의 꼬임을 얘기하는 거지 팔 어깨의 꼬임을 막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, 팔은 어깨 밑으로 떨어뜨려 놔도 몸통은 충분히 꼬을 수 있고 여기서 클럽만 받쳐 놓으면 돼요. 이 상태면 다 되는 건데 뭔가를 더 막 이렇게 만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
팔꿈치 안쪽이 위를 보게 계속 가서 손만 딱 돌았을 때도 이 팔꿈치는 그냥 그대로 팔꿈치가 아래로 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요걸 안쪽으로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계속 밀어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야 몸통 꼬임을 훨씬 더 많이 합니다. 팔꿈치 느끼고 손만 탁 돌렸을 때 여기 힘 없이 퉁퉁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는 느낌. 그럼 클럽은 살짝 받치면서 올리고 팔은 떨어져 있으니까 어깨 밑으로 약간 넣듯이. 요게 느낌에는 막 구겨져 있는 느낌이 들더라도 몸이 힘이 빠지기 때문에 클럽을 굉장히 가볍게 받칠 수 있는 상태가 돼요. 그래야 뭐 이렇게 무중력 상태로 만들거나 떨어뜨리는 게 가능하니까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얘만 올라가고 팔꿈치 밑으로 몸통, 그다음에 팔꿈치 떨어져 있는 상태, 이렇게 해야지 좀 자유자재로 팔을 좀 사용하게 될 거예요. 팔꿈치가 펴져서 돌지 않게 최대한 하늘 보게끔 놓고 코킹만 발생하고, 여기서 이 팔꿈치가 최대한 안 돌게 하면 어깨가 올라가지 않죠. 그 상태를 유지해서 흉부 쪽만 탁 틀어놓고 그렇게 들어서 천천히 들어서 땅, 이렇게 연습하시면 아, 이게 팔이 내려와 있으니까 힘이 좀 빠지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